안녕하세요. 인스탁스샵입니다. 오늘은 인스탁스 최초로 와이드 포맷의 하이브리드 카메라가 출시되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 인스탁스 와이드 에보, 레트로한 감성의 즉석 카메라와 현대적인 기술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카메라입니다. 인스탁스 제품들 중 미니 에보나 미니 리플레이 등 기존의 미니 필름 포맷의 하이브리드 카메라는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와이드 에보는 인스탁스 최초의 와이드 필름 포맷의 하이브리드 카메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언박싱을 통해 와이드 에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가장 먼저 견고하게 포장되어 있는 와이드 에보 본품이 보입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종이 포장재만 사용한 게 인상적입니다. 본품은 검은 종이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꺼내보니 와이드 에보 본품과 렌즈 커버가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박스 양옆에는 제품을 사용할 때 꼭 필요한 구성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USB 충전 케이블, 그리고 여기에 숄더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뒤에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제품 패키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와이드 에보의 바디 외관과 함께 기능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앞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렌즈가 있고 렌즈와 함께 렌즈 이펙트 조정 다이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와이드 앵글 스위치가 있습니다. 와이드 앵글 스위치로 간편하게 일반 화각과 광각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차이가 확실하게 보입니다. 여기에 보면 셔터가 있는데 일반적인 버튼 형식이 아니라 레트로 감성이 물씬 풍기게 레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레버를 누르는 방식입니다. 독특하고 특별한 느낌이 마음에 듭니다. 여기에는 셀피 보조 거울과 플래시가 있습니다. 제품 상단에는 필름 스타일 버튼과 필름 배출구가 있습니다. 와이드 에보는 총 6가지의 창의적인 필름 스타일을 선택해서 인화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좌측면에는 렌즈 이펙트 다이얼과 전원 on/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렌즈 이펙트도 총 10가지의 렌즈 효과를 설정할 수 있는데 바로 여기에서 아까 메인 렌즈와 함께 달려있는 렌즈 이펙트 조정 다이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렌즈 이펙트 조정 다이얼을 돌리면 각 렌즈 이펙트별 효과 강도나 스타일을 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커버를 열면 C타입 충전 포트와 마이크로 SD 슬롯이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을 보면 필름 이펙트 다이얼과 인쇄 레버가 있습니다. 사진 촬영을 한 후 인화를 하고 싶은 경우엔 이렇게 레버를 돌리면 인화가 됩니다. 필름 이펙트 다이얼을 돌리면 총 10가지의 촬영 분위기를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전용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Discover Feed를 이용하면 다른 사람의 효과 preset을 다운받아 내 카메라에 적용하거나 내 효과 preset을 올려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뒷면에는 큼지막한 뷰파인더 디스플레이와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이 화면을 통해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고 인쇄할 수 있습니다. 뷰파인더 디스플레이 위쪽으로는 필름 커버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아래로 내리면서 당기면 필름 삽입구가 나옵니다. 필름 삽입구의 노란색 표시에 맞춰 필름을 잘 넣으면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필름은 한 번 넣고 나면 필름을 다 사용하기 전까지는 절대 필름 커버를 열면 안 됩니다. 미사용 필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필름 커버를 열게 되면 남아있는 필름이 빛에 노출되어 못쓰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스탁스 와이드에보 제품의 언박싱과 함께 기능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레트로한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만나 정말 편리한 즉석 카메라입니다. 와이드에보는 저희 인스탁스샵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인스탁스샵을 검색하시거나 영상 설명 하단에 소개된 링크를 통해 방문해주세요. 인스탁스샵 한정 단독 사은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